안녕하세요. 오늘은 내신 과학 공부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프린트에 대한 내용인데요. 학교 프린트의 구조를 봅시다. 제가 예시를 드는 게 생명과학 2 내용이라서 익숙하지 않으실 테지만 그냥 프린트의 구조를 뜯어보는 거니까 편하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프린트를 잘 보시면 큰 타이틀 안에 내용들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2번 세포의 연구 방법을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괄호 1번은 현미경의 이용, 괄호 2번은 세포 배양, 괄호 3번은 세포 분획법, 괄호 4번은 자기방사법인 것을 보실 수 있죠. 그러니까 세포의 연구 방법이라는 큰 타이틀 안에 괄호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현미경의 이용, 이 파트만 잠깐 집중적으로 보시면 동그라미 1번은 광학현미경, 동그라미 2번은 형광현미경, 동그라미 3번은 전자현미경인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현미경 안에 또 이렇게 세 가지의 종류로 나뉜다는 것이죠. 제가 뭘 말하려고 하는지 감이 오시나요? 세포의 연구 방법에는 현미경, 세포 배양, 세포 분획법, 자기방사법이 있었죠. 그리고 현미경만 또 따로 뜯어서 봤을 때는 광학현미경, 형광현미경, 전자현미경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것들도 각각의 내용이 있겠죠. 과학 공부는 이렇게 가지를 잘 치면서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지금 본인이 공부하는 내용이 이 카테고리 중에 어디에 속하는 것인지를 알아야 해요. 즉 현미경 파트를 공부하면서는 현미경의 이 세포 연구 방법 중에 하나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물론 이쪽 현미경 파트 부분을 자세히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시험 범위의 모든 내용들에 대해서 이렇게 가지치기를 할 줄 아셔야 합니다. 프린트를 반복하면서 도달해야 할 최종 목적지가 이거예요. 저는 시험 1주 전이면 이렇게 필수 암기 프린트를 만들었습니다. 시험 범위의 모든 내용을 압축해서 정리해 놓은 거예요. 꼭 아까처럼 가지를 치는 그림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한눈에 들어올 수 있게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됩니다. 이 필수 암기 프린트를 시험 직전에 쭉 훑어보시면 공부했던 내용을 머릿속에 주르륵 스쳐 지나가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내신 문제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앞선 동영상을 보시고 문제집에 대한 질문을 주셨어요. 저번에 교과서랑 출판사가 같은 문제집을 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출판사가 다른 문제집을 사셔도 괜찮습니다. 빠진 내용이나 안 배웠던 내용이 있으면 그걸 감안하고 공부해야 하기 때문에 그게 번거로워서 같은 출판사의 문제집을 추천드렸던 거예요.
출판사가 다르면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방향성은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이미 문제집을 풀었는데 출판사가 달라요. 어떡하죠? 하시는 분들은 그냥 풀었던 거 여러 번 반복하시면 됩니다. 다만 어떤 내용이 교과서에는 있는데 문제집에는 없을 수도 있겠죠? 또는 수업하면서 안 배웠던 내용이 문제집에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런 부분들은 유의를 해주세요. 기출문제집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더텅 혹은 자이스토리는 유명한 기출문제집이죠. 내신시험이 모의고사 기출문제 형식으로 나올 가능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대비하기 위해서 기출문제집을 전부 반복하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일단은 프린트와 내신 문제집을 완벽하게 보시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집에서 문제를 선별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책 구성상 같은 유형의 기출문제가 여러 개씩 묶여 있을 겁니다. 유형이 같으면 푸는 방식도 비슷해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유형의 문제들을 뽑아서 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당연히 반복은 하셔야 하고요. EBS 문제집 얘기도 잠깐 할게요. 수능 특강이나 수능 완성을 푸는 건 어떨지 궁금하시죠? 만약 선생님이 대놓고 수특이나 수완에서 문제를 변형해서 내신다면 당연히 보셔야 합니다. 그러나 그 경우가 아니라면 보지 마세요. 애초에 과탐 수특이나 수완은 그 해의 수능 신유형이 어떤 식으로 나올 것인지 힌트를 주는 목적입니다. 내신 대비해 쓰기에는 포인트가 안 맞는다고 생각해요. 정리를 할게요. 프린트와 내신 문제집 한 권은 필수로 반복하면서 완벽히 아셔야 합니다. 그러고도 여건이 된다면 기출문제집에서 문제를 선별해서 반복하세요. 서로 다른 유형의 문제들을 선별하셔야 합니다. 프린트를 보실 때에는 뭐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가지치기가 중요합니다. 기억을 해주세요. 내가 지금 보고 있는 내용이 어느 카테고리에 속하는지를 아셔야 합니다. 시험 직전에는 간결하게 과학의 가지들을 정리하면 좋아요. 제 필수 암기 프린트처럼요. 오늘은 내신 과학 공부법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른 궁금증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